안녕하세요. 홍법 역사탐구소 박익순 소장과 함께 떠나는 주말 역사산책 시간입니다. 먼저 지난주 간추린 뉴스를 한번 보고 갈까요? 1월 30일부터는 약국, 병원, 대중교통을 제외하고 실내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한다. 권장사항으로 바꾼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아랍에미리트, 그리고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 참가를 해서 특히 아랍에미리트, UAE에서는 37조의 투자 협약을 체결하는 아주 대단한 성과를 올리고 왔어요. 그런데 말 중에서 아랍에미리트에 가 있는 우리 군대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나온 말인데, 아랍에미리트의 적은 이란이다 <laughs> 이런 말이 튀어나왔어요. 이 무의식 중에 튀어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이래서 이게 이란과 아주 불편한 관계를 초래하고 말았어요. 외교적인 아주 결례요, 실수가 되어버렸어요. UAE에서, 아랍에미리트에서 37조의 투자 협약을 맺은 대단한 그 성과가 이런 외교적인 실수 때문에 묻혀버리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이 짙네요. 또 여당 전당대회가 이제 3월 8일로 다가오는데, 이게 특정인, 특히 나경원을 당대표에 못 나오게 하려고 아주 노골적인 방해 공작과 협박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나는 이게 이 대통령과 대통령 측의 압력, 이 대통령 주변의 압력이 대통령의 압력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돼요. 민주적인 정당 정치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거 아닌가요? 대통령의 의중대로 되면 참 좋죠. 그러나 진행하는 방법, 추진하는 그 방법이 아주 좀 졸렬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대통령과 이 주변 인물들은 이 전당대회에서는 이제 중립적인 태도를 보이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또 이 설 연휴가 끝나면은 전국 장애인연합회 이 전장연에서 그동안 그 지하철의 발목을 잡기 위한 그 지하철 타기 시위를 계속해 왔었는데, 요즘에 이제 중단이 됐었죠. 근데 설 연휴가 끝나면은 이 지하철 발목 잡기 시위를 다시 하겠다. 아이 참 그 약자에 대한 보호도 좋지만은 이런 데는 정부에서 좀 강력하게 단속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또 이 어제는 이게 강남의 그 판자촌 구룡마을에서 큰 불이 났어요. 그래서 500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을 해서 강남구청에서 인근 호텔에 그 이재민들을 수용시켰다고 그러는데 참 안타까운 내용이네요. 그런가 하면 이제 우리 집도 그 아내가 지난해에 폐암 수술을 받았고 또 직장암 수술까지 받아서 이제 좀 회복이 되는가 싶었는데 또 유방암이 생겨가지고 설 끝나면 바로 입원을 해서 수술을 하도록 그 계획이 돼 있네요. 참, 나 개인으로도 <laughs> 좀 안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라 제36대 혜공왕의 뒤를 이은 그 37대 선덕왕과 또 그 뒤를 이어서 줄줄이 왕위에 오른 40대 애장왕까지의 시대로 들어가서 역사 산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의 역사는 이게 대체로 상대, 중대, 하대 이렇게 세 단계로 구분을 하는데, 1대 박혁거세에서부터 28대 진덕여왕까지를 이 상대로 보고, 삼국통일을 시작한 그 29대 태종 무열왕 김춘추부터 이 36대 혜공왕까지 이 무열왕계 후손이죠. 이때를 이제 중대로 보고, 그리고 이제 37대 선덕왕부터 56대 경순왕까지, 여기는 이제 내물왕계 후손들이죠. 이때를 하대로 이렇게 나누고 있어요. 오늘은 신라 하대를 시작하게 되는 선덕왕의 시대로 들어가서 역사 산책을 해보면, 이때부터 신라는 왕권이 아주 극도로 취약해져 가지고 반란이 여러 군데서 일어나고 그 왕이 살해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어요. 이 36대 혜공왕은 김지정이라고 하는 사람, 이 김지정의 난으로 피살이 되죠. 삼국유사에는 뭐 김양상이 직접 죽였다고 이렇게 나와 있기는 한데, 이 김지정의 난이 일어나서 그 왕과 혜공왕과 왕비 또 왕자들이 다 살해되니까 그 당시에 상대등의 자리에 있던 김양상이 그 김양상의 혈족인 김경신과 함께 군사를 일으켜서 김지정을 살해하고 왕위에 올랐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바로 이제 37대 선덕왕이에요. 근데 이 선덕왕은 27대 선덕여왕하고는 달리 재직 중에 뭐 크게 한 성과가 없어. 그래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왕인데, 선덕왕은 왕위에 오르자 뭐 지금도 대통령이 되면은 국민 통합을 위해서 그 죄진 사람들을 크게 사면을 하고 있는데, 이 고대도 이렇게 왕위에 오르면은 죄수를 사면하는 사례가 많았어요. 선덕왕도 왕위에 오르자 이 죄수를 크게 사면을 하고 함께 그 김지정을 살해하고 그 김양상을 왕위에 올린 그 김경신을 상대등으로 임명을 하고 의공을 시중으로 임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선덕왕은 그 패강진, 이 황해도 평산인데 이 패강진을 개척을 해서 한산주에 살고 있던 백성들을 패강진으로 대거 이주를 시켰어. 이 한산주라는 게 지금 서울과 경기 지역이죠.
그런 실적 이외에는 뭐 별다른 치적이 없고 5년 만인 785년 1월에 병사를 했는데 후사가 없어요. 그 내물왕의 후손인 상대등 김경신, 그 선덕왕과 좀 인척관계죠. 이 김경신하고 또 무열왕계 후손이 많이 쇠퇴했지만은 그 무열왕계 후손인 김주원이 또 두각을 나타내고 있었는데, 이 김경신과 김주원 사이에 왕권 다툼이 벌어졌지만은 상대등 자리에 있던 김경신이 유리한 위치에서 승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 김경신이 선덕왕의 뒤를 이어서 38대 원성왕이 되죠. 원성왕은 이제 진골 귀족 세력들을 좀 견제하기 위해서 독서삼품과라고 하는 기구를 설치를 해. 788년에. 이 독서삼품과라는 것은 뭐냐면 시험을 쳐서 그 능력 있는 신진 관료를 등용하라는 거예요. 고려시대의 그 과거제도의 그 전신이 됐다고 하는데, 이렇게 그 귀족 세력도 귀족이라 할지라도 이 독서삼품과에서 시험을 통하지 않으면 관료로 진출을 못해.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귀족 세력을 견제하는 아주 큰 성과를 이뤘죠. 그래 즉위하자마자 이 장남 김인겸을 91년에 태자로 책봉을 했는데 사망을 해버려요. 그래서 다시 이 차남 김의영을 또 태자로 책봉을 했는데 이 차남도 또 사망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큰아들 김인겸의 아들이지, 아들 이제 원성왕한테는 손자가 되는 김준옹을 태자로 책봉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799년에 원성왕이 사망을 하게 되는데, 원성왕이 사망을 하게 되니까 큰아들 작은아들이 다 죽으니까 이 손자인 태자 김준웅이 왕위에 올라서 이 사람이 이제 소성왕이에요. 소성왕. 39대 소성왕이 돼요.
근데 이 소성왕도 또 즉위한 지 1년 만에 요절을 해버려. 아주 그 신라 하대에는 이렇게 뭐 쿠데타에 의해서 축출되거나 이렇게 병에 의해서 요절하거나 이렇게 안 되는 일이 많아. 그 소성왕은, 그러니까 이제 소성왕의 아들인 13살짜리가 왕후에 올라서 이제 애장왕이 돼요. 애장왕. 40대 애장왕이 되는데, 13살짜리가 왕후에 오르니까 그때 이제 소성왕의 동생이지. 소성왕의 동생 애장왕한테는 숙부지. 숙부인 병부령 김언승이 9년간 섭정을 하게 돼. 그 섭정을 하다가 이 809년에 김언승이 그 동생과 함께 들어가서 살해를 해버려. 자, 그래서 이제 혜공왕의 뒤를 이어서 그 왕후에 오른 사람을 보면 37대 선덕왕, 선덕왕이 후사 없이 죽고 김경신이 왕후에 올라서 38대 원성왕이 됐는데, 원성왕의 큰아들 작은아들이 먼저 죽고 할 수 없이 이제 손자한테 왕위를 물려줬는데 이 사람이 소성왕이야. 그 소성왕도 1년 있다가 또 죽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들한테 왕위를 물려줘서 40대 애장왕이 됐는데, 이 애장왕이 9년간 그 삼촌한테 섭정을 받다가 이 삼촌이 그 애장왕을 죽이고 왕위에 올랐단 말이지. 마치 그 조선시대 세조가 단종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 거하고 똑같아. 이렇게 해서 이제 헌덕왕이 김언승, 헌덕왕 김언승이 41대 왕이 되는데, 지금까지 그 37대 선덕왕부터 40대 애장왕까지 이렇게 뭐 큰 역사적인 어떤 치적이 없이 조금 왕노릇을 하다가 일찍 죽거나 또 쿠데타로 밀려나거나 이러면서 37대, 38대, 39대, 40대 이 애장왕까지 이렇게 살펴봤어요. 그리고 이 애장왕을 죽이고 왕후에 오른 그 삼촌 김언승의 시대 41대 헌덕왕의 시대에는 다음 주에 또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